제가 십일 년쯤 달려보니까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. 나한테 딱 맞는 속도를 찾는 법을. 제 인생에 달리기가 필요하다고 절실하게 느낀 순간이 언제냐면요. 나한테 진짜 위기가 다가오고 있구나 하는 걸 느꼈을 때였던 것 같아요. 회사에 출근을 해서 복도를 걷다 보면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살얼음판. 조금만 잘못 밟으면 부서져서 물속으로 빠져버릴 것 같은 그런 상태로 십 년 넘게 일을 했으니까 몸, 마음 다 만신창이가 됐었겠죠. 아, 이건 내 인생 진짜 최대의 위기다. 그걸 좀 직감적으로 알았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, 그게 살얼음판이었구나 라는 거를 알아차렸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. 그때부터 진짜 많은 것들이 바뀌기 시작했으니까 결국 위기가 찾아왔을 때가 어떻게 보면 진짜 기회일 수 있다라는 걸 이제는 알게 됐죠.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속도. 만약에 내가 달리기를 통해서 속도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했다면 제대로 달릴 수 있었을까? 사실 고백을 하나 하자면 솔직히 제가 운전 습관이 너무너무 안 좋았었어요. 그게 성격이 좀 급한 편이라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목적지에 빨리 가고 싶다는 생각, 이 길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게 너무 아깝다는 생각, 그런 생각들 때문에 항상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려고 악셀을 밟고 브레이크를 밟고 그랬던 거예요. 아직도 그런 마음이 불쑥불쑥 올라오기도 하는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좋아졌어요. 이제는 충분히 차 안에서의 시간을 즐길 수 있고 풍경도 보게 됐고 음악도 듣고 생각도 많이 하고, 그래봤자 몇 분 차인데 왜 그렇게 조급했지? 그러면서 달리기도 그랬던 시절이 있어요. 나는 왜 저 사람만큼 속도가 안 나지? 달리는 동안 풍경은 하나도 못 즐기고 아침에 뜨는 태양, 지저귀는 새들, 물소리, 바람의 질감. 사실은 이런 것들이 나의 달리기를 더 풍요롭게 하는 건데 그게 전혀 안 보이던 시절이 있었던 거죠. 그렇게 사는 내내 늘 뭔가 쫓기듯 늘 조급하게. 그런데 달리기가 몇 년이 지나니까 그때 조금씩 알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조급하게 달린다고 해서 절대로 안 빨라진다는 거.
러너들이 이 말 참 자주 해요. 세상에 달리기만큼 정직한 운동이 없다. 그게 딱 내가 투자한 만큼만 늘거든요. 요행이 없어. 그리고 시간이 필요해요. 빠른 시간 내에 올리려고 하면 결국은 부상 때문에 푹 쉬어야 돼요. 그럼 결국 시간이 똑같이 걸리는 거예요. 왜냐? 결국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. 그렇게 막 엑셀을 밟고 막 해댔는데 집에 오면 결국 몇 분 차이 안 나는 <laughs> 그거. 아, 너무 좋다. 아, 아. 그래서 나한테 맞는 속도를 찾는 게 참 중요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그 속도를 찾을 수 있냐? 사실 저도 십일 년 동안 달리면서 매해 속도가 달라졌어요. 또 일 년을 놓고 봐도 그때그때 속도가 달라지고 계절마다 다르고, 처음엔 그게 뭐가 문제일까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당연한 거였구나. 내 컨디션이 아침에 다르고 저녁에 다른 건데, 또 잠을 많이 자고 난 다음 날과 술을 <laughs> 먹고 난 다음 날 다를 테고, 꾸준히 열심히 달린 계절과 너무 힘드니까 그냥 시간만 때우다 들어오는 여름이 다르듯이, 이걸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진짜 내 속도를 찾을 수 있겠구나. 아, 내 달리기 속도가 그때그때 다른 게 원래 맞구나. 그리고 지금 나한테 가장 잘 맞는 속도는 내가 기분이 가장 좋게 달릴 수 있는 속도라고 생각을 해요. 물론 달리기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께서는 공감이 좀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냥 뛰기만 해도 힘들고 <laughs> 괴로운데 뭐 나한테 맞는 속도, 기분 좋게 달리는 속도, 그런 게 있긴 한 거야 하실 테지만, 점차 체력이 올라가고 심폐력이 좋아지면서 어? 야, 내가 이 정도 속도에서는 예전엔 죽을 것 같았는데 어, 이제는 기분 좋게 삼십 분 달려지는구나, 한 시간이 뛰어지네? 그걸 느끼는 순간이 옵니다. 와요. 곧 와요.
제가 요즘 양치를 거의 십 분 이상 하고 있거든요. 최근에 <laughs> 치과 치료를 아주 세게 받고 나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충격을 좀 받았어요. 원래 이가 꽤 튼튼한 편이고 충치도 별로 없고 그랬는데, 와, 이제 나이를 먹었구나, 관리를 좀 해야겠네 라고 생각해서 이제 유튜브를 막 찾아보니까 삼 분이 충분한 게 아니더라고요. 치아 이 한 개당 최소 이십 초씩은 잇몸과 함께 닦아주고 다음 치아로 넘어가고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. 우리 치아가 보통 스물여덟 개 정도 되잖아요. 그럼 오백육십 초고 거의 십 분이 넘어가요. 아주 천천히 꼼꼼히 다른 짓 안 하고 거울을 보면서 아주 정성스럽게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마치 수양하듯이 그렇게 하고 나면 뭔가 하루의 의지를 불태울 수도 있고 또 하루의 마무리를 참 차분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바쁜 삶의 속도에 대한 나름의 브레이크 같은 거랄까? 오늘은 조금 더 여유 있는 마음으로 보내자라는 다짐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저는 달리기를 통해서 일종의 뭐 깨달음? 뭐 이라고 하면 거창한데 어떤 나름의 알게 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삶에도 다른 방식으로 또 적용을 하는 연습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게 꼭 달리기든 삶이든 여러분한테 맞는 속도를 찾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조금은 <laughs> 부끄럽지만 제가 한 줄 한 줄 채워왔던 게 이번에 이런 형태로 나왔습니다. 저의 첫 책인데요. 마라닉 페이스. 변화를 마주하는 가장 즐거운 경험. 결국 변화는 위기의 감지에서 시작되는데 중요한 건 속도의 설정에 있다는 거. 그리고 제가 삶에 적용을 하면서 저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간 소소한 노하우랄까? <laughs> 그런 것들을 담은 책입니다. 그 중에 한 소절만 소개해 드릴게요. 속도를 늦추면 현재의 삶이 풍성해진다. 지금 이 순간 모든 것들에 나름의 의미가 숨겨져 있는 듯하다. 긴 인생에서 무엇이 가치 있는지를 깨닫게 된다. 집착을 버려야 할 것들과 끝까지 놓지 않아야 할 것들이 구분된다. 지금 당장의 결과보다 좀 더 시간이 흐른 후에 내 모습에 초점이 맞춰진다.
양치를 하는 그 순간, 운전을 하는 그 마음, 달리기를 하는 매 걸음걸음, 이 모든 것들이 속도를 조금 늦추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풍성해지는 것 같아요. 스스로 그 작은 행위들의 가치를 넣을 수 있고요. 또 버릴 것과 끝까지 유지해야 할 것이 뭔지 선택하는 여유가 생기고 좀 더 멀리 보는 힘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마라닉 티비를 시작할 때부터 지속적으로 저는 이 채널을 삼십 년간 이어갈 거예요 라고 말씀드린 이유도 어차피 내 남은 일생 동안 차곡차곡 쌓아갈 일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조급해하지 않겠다는 제 스스로에게 하는 다짐이기도 해서였어요. 그렇게 속도를 낮춰놓고 여유 있는 마음으로 바라보면 가야 할 방향이 보이더라고요. 뭐 가다 보면 잠시 길을 잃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방향을 잃지 않으려면 좀 더 길게 봐야겠구나. 자극적인 영상들로 잠시 인기를 얻을 수는 있겠지만 자극적인 건 더 큰 자극을 필요로 하고 결국 바닥이 빨리 드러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저는 늘 비슷한 속도로 달리면서 하나 둘 함께하는 사람들을 모아가고 뭔가 무리하게 했다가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언제 들어와서 보셔도 어? 이 사람은 계속 계단을 올라가고 있었네. 어, 그런데 이전보다 꽤 많이 올라왔네. 아, 저렇게 조금씩 올라가는구나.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 그게 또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드릴 수 있게 된다면 참 보람된 인생을 살다 갈 수 있겠다 하는 생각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고 또 그런 마음으로 쓴 책입니다. 결국 책 홍보. <laughs> 죄송해요. 왜냐하면 제가 기대하는 건 아직 달리기에 관심을 갖지 않는 어떤 분이, 유튜브를 보지 않은 어떤 분들이 단 몇 분이라도 더 이 책을 통해서 달리기에 관심을 갖고 건강을 되찾으시길 바라는 마음인 거예요. 또 달리는 분들도 아, 내가 삶의 방향을 이렇게 잡아가면 좀 더 괜찮겠구나 하는 역할을 해줄 수 있기를 기대해서이기도 하고요. 오늘부터 예약 판매가 시작됐어요. 처음이다 보니까 잘 몰랐는데 이 예약 판매에서의 성적이 꽤 중요한가 봐요. 천 권 정도 예약이 되면 서점 베스트셀러 매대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해요. 제가 또 여러분들 백이 있으니까 뭐 천 권 할 수 있지 않을까?
예판 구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천장의 사인을 진짜 일주일 동안 <laughs> 했어요. 배송은 십팔 일부터 될 건데 그 전에 사전 구매해 주시는 분들께 딱 천 분께만 이 친필 사인북이 갑니다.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서 구독자분을 만났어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 마하.
아하.
<laughs>
옛날부터 봤었거든요. 한 사, 오 년 전부터 굴업도에서 뵀다니 너무 신기하네요.
아, 굴업도 자주 오신다고.
열다섯 번 이상?
우와.
맞아요. 이 view가 너무 예뻐요. 이 삼백육십 도로 바다가 있는 이런 view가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
어, 그니까요. 어.
쌈 하나만.
<laughs> 어.
아니,
음.
맛있어요?